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더페이스샵 골드 콜라겐 앰플 메이크업 베이스는 촉촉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보정해줍니다. 홍조 커버와 피부 탄력을 느낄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사용 후 건조함 없이 편안한 느낌이 장점입니다. 4위입니다. 붉은기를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수려한 연 메이크업 베이스 그린은 발림성이 뛰어나고 피부톤을 균일하게 보정해줍니다. 촉촉하면서도 두껍지 않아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3위입니다. 더페이스샵 에어코튼 메이크업 베이스는 가벼운 발림성과 톤 보정이 뛰어나며 저렴한 가격으로 화사한 피부 표현을 도와줍니다. 재구매 의사도 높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이니스프리 라이트 피팅 메이크업 베이스는 피부톤 보정에 효과적이며 자연스러운 발색과 촉촉한 사용감이 장점입니다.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재구매 의사 만점. 1위입니다. 더페이스샵 에어코튼 메이크업 베이스는 가벼운 발림성과 환한 피부 표현을 도와줍니다. 민트와 라벤더 두 가지 색상으로 피부톤을 균일하게 다듬어주며 저렴한 가격으로 부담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유연한 텍스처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